프로미스나인과 세 분의 이름을 검색하면 어떤 연관 검색어가 뜨는지 키워드 토크를 해보겠습니다. 김희철.
어.
어.
네. 담임 선생님이 아이돌 학교에서 김희철 씨였죠?
네.
맞아요.
네.
굉장히 잘 챙겨주셔가지고 근데 프로그램이 끝난 뒤에도 계속 연락을 하고 제가 컴백할 때마다 또 맛있는 것도 사주시고 하면서
음. 음. 어, 정말요?
연락도 계속 하시, 해주시고.
네.
김희철 선배님, 네, 선생님의 뮤직비디오에 이제 여주인공으로 저희 멤버가 네, 간 적도
네네. 오.
네.
음.
있고, 네. 너무 잘 챙겨주세요.
그 선생님 역할도 하고. 김희철 선생님에게 음성 편지 한번 보내주신다면?
누가 할래요?
뭐 할래요?
나경 언니요.
보고 있나요? 인연으로 이렇게 알게 돼서 어, 끝까지 이렇게 지켜봐 주시고 예뻐해 주시고 많이 챙겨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린다고
네.
음.
말하고 싶고요.
네.
괜히 뭉클해지네요, 음악이.
그쵸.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네. 나경 씨의 연관 검색어. 네.
네.
이낙연 국무총리님 아시죠?
네. 아시죠? 아, 알죠, 알죠.
예.
아무래도 서바이벌 프로그램으로 데뷔했기 때문에 어, 팬분들
음.
애초에, 음,
음.
애초에
본명으로 시작을 했어가지고
음.
바꾸는 게 더 어색했을 것 같아요.
네.
오히려.
팬분들한테도, 네.
어.
네.
음.
개명이라기보다는 전 사실 개명을 하고 싶었었어요.
이나경.
네.
네. 어, 뭘로요?
저는 이유라는 이름으로 개명을 하고 싶었었는데,
이유?
이유.
네.
이유가 뭐죠?
이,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유가 I love you 해서 뭔가 만인의 연인이라는 그런 의미를
예. 아.
오.
담아서 뭔가 이유로 이름을
네. 아이유 씨랑 너무 겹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요.
<laughs>
그러네요.
그래서 못했습니다.
네. 아, 그래요?
<laughs>
지연 씨랑 규리 씨는 그냥 예명 딱히.
저 제 이름이 좋습니다.
네, 저는 제 이름을 사랑합니다.
그래요?
이렇게 말하면 제가 뭐가 되나요?
장규리 씨의 연관 검색어. 아버님께서 군인이시네요.
네. 네, 지금은 이제 아니신데요.
네.
대령으로, 네.
대령으로 예편하셨어요?
네, 변하셨습니다.
와. 경례각 한번 군인의 딸 보여줄 수 있냐고.
네. 충성.
아, 각이 살아있네요.
아.
네.
수업 끝에 대야 된다고 저희 친오빠한테 배웠습니다.
오, 나경 씨 정확하게. 친오빠가 군대 다녀오셨나요?
친오빠가 지금 군인이세요.
아, 운전병도 있으셨겠죠?
아, 있으셨죠?
어.
그, 레토나라고 하나요?
네.
<laughs> 레토나, 레토, 네, 레토땡을 타고 다니시는 거 많이 봤죠?
레토땡. 음. 위문 공연 군대 혹시 다녀온 적 있으신가요? 프로미스나인이?
어,
아직 없어요.
아직 한 번도.
아직은
야, 가면 난리 나겠네요. 예.
아, 네.
나, 나중에 기회가 된다면.
난리 나지 않을까
<laughs>
그쵸.
싶어요.
이나경 씨의 연관 검색어인데요. 어보 애교녀. 어쩌다 보니 애교 많은 여자가 된 사람.
아, 사실 제가 지금 감기에 걸려서 목이 살짝 잠기고 코맹맹이 소리가 나긴 하지만 무슨 애교를 시키고 그래요.
네네.
요즘 근데 규리 언니도 떠오르는 저희 fromis_9 애교장인이라서.
음. 음. 아, 그래요? 아,
아니, 자꾸 애교를 시키고 그래. <laughs> 심각하게 애교를 못했거든요. 그게 엄마 아빠가 워낙 막 혀 짧은 소리 약간 애교 이렇게 하면은 하지 말라고 막 이러셨어요.
음. 아,
근데 이런 일을 하다 보니까 약간 이런 게 필요, 아, 아,
네. 이런 일. <laughs> 아, 아이돌 활동 이런 일.
아, 아이돌 활동을 하다 보니까 약간 팬분들한테 이렇게 애, 애교 부리는 것도 되게 좋아해 주시더라고요, 팬분들이.
예. 음. 음.
그래서 진짜 되게 노력을 많이 한 거예요, 나름대로.
네.
<laughs>
언니가 애교가 너무 많아져가지고 살짝 받아주기 힘들 때가 많아요.
그래요.
네, 약간
오.
아니, 그니까, 그니까 애교가 뭔가 그 자연스러움이 아니라, 아, 본인 삼 인칭으로 얘기를 하는 거예요. <laughs> 규리 저거 먹고 싶어! 이렇게 얘기하는데 진짜, 아, 좀 조금, 조금
힘들어요. 우리 맏언니가.
아, 그렇군요.
힘드네요, 요즘.
데뷔 전에 동네형이라는 웹예능에 출연해서 다양한 여친 연기를 보여줬다고 그러는데.
네네. 갑자기 배우분이 펑크가 나가지고 제가 한 시간 전에 갑자기 달려왔어요.
아, 네.
그렇게 해서 대본도 그 자리에서 받고 갑자기 연기를 했는데 이게 이렇게 큰 흑역사로 남게 될 줄은 <laughs> 몰랐거든요, 제가.
흑역사가 됐나요?
다 놀리세요, 팬분들도.
그 언니들이 혹시 뭐 공부 비법이나 모르는 문제를 가르쳐주거나 이제 공부도 이제 병행하실 것 같은데, 예, 어떤가요?
네. 어, 어, 저는 솔직히 말해서 스스로 혼자서 하는 게 좋지, 어, 누구한테 배우고 이런 걸 되게 안 좋아해요.
음. 아, 아, 굳이 내가 더 잘한다 뭐 이런 느낌인가요?
아, 그건 아니고요.
<laughs>
아니, 여기 되게 잘하는 언니가 있어요.
아, 규리 씨는
아,
수석인 언니도
수석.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있는데, 어, 모르는 건 있는, 있을 때 물어보긴 하는데, 어, 대부분 저 혼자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어요.
어. 아, 스스로.
네.
너무 공부를 잘해요.
아, 그래요?
네, 그래서 뭐라고 할 필요가 없어요, 저희한테.
혹시 마피아 게임 같은 것도 하시나요? 세 분?
마피아 게임을, 저희 fromis_9 멤버들
네.
음, 많이 해요.
마피아 게임을 정말 좋아해요.
그래요?
네, 진짜 많이 해요.
네.
정말 정말 많이 해요.
이제, 이제 활동 끝나고, 스케줄 끝나고 이제 집에 모이면, 말하지 않아도 이렇게 딱 모여가지고 얘기를 하다가 마피아 게임이나 할까 해가지고 마피아 게임을 막 한단 말이에요.
오. 네. 음. 오! 누가 제일 잘하나요? 네.
어, 저요.
<laughs> 아, 지원 씨가.
아니! 되게,
네.
제가
음.
에이.
잘한다기보다 촉이 진짜 좋아요.
촉이 좋다.
촉이 진짜 좋아서 딱딱딱 고르면은 대부분 그 두 명은 항상 맞아요.
음.
세 명 중에서 두 명은 항상 맞았습니다.
근데, 근데 웃긴 게 지연이가 이제 뭐 본인 입으로 촉이 좋다고 해서 이제 말을 정말 많이 해요, 할 때.
네. 음. 아. 아.
그래서 아, 다들 이제 스파이는, 아, 마피아는 생각을 하는 거죠.
음.
아, 쟤부터 죽여야겠다. <laughs> 그래서 항상 제일 먼저 죽는 멤버가 또 지연이에요.
네. 그래서 마피아가 항상 저를 먼저 죽여요.
아.
를 많이 하면은 마, 많이 한다고 죽이고 안 하면 안 한다고
음. 그쵸.
안 한다고 죽이고.
죽이고 <laughs> 정말 억울하거든요.
아, 지원 씨가 초반에 좀 죽는 타입이군요.
네. 현 언니가 마피아였었는데
어.
자기 어, 마피아 아니라고 그냥 마피아로 저희가 그 지목을 했어요.
음.
끝까지.
네.
그러니까 화나가지고 이제 올라가는 척을 한 거예요.
<laughs>
근데 멤버 하영 언니가 그거에 진심으로 속아가지고 막, 아, 서연아 진짜 아니야?
아닌 것 같다고.
이러면서 마지막에 다른 사람을 지목했는데 서연이가 마피아니까 갑자기 하영 언니가 삐져가지고 막 실망을 하는 거예요.
맞아요.
어떻게 이럴 수가 있냐고. 어떻게, 어떻게 이렇게 거짓말 칠 수가 있냐고.
무슨 마피아다가 연
그래서 아,
네.
끊어질 정도로.
저희끼리 진짜 그래요.
아유,
아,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재밌었어요.
고생하셨어요, 여러분.
봐주셔서 감사해요.
봐주셔서 감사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